최근 소셜미디어에서는 우리 장병들의 K팝 커버 댄스 무대가 화제입니다. 60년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KFN 위문열차 속 에너지 넘치는 장병들의 모습을 이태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기 아이돌 그룹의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장병들. 아이돌 못지않은 표정과 에너지를 뽐내는 장병들의 영상은 현재 유튜브 조회수 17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다른 영상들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이렇듯 장병들의 무대는 위문열차의 감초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처음에 이제 SNS상에서 화제가 됐을 때 보고는 저희도 굉장히 놀랬죠. 출연 아티스트에 대한 관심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했지 출연 장병에 대한 관심도가 그렇게 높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무대에 오르는 팀은 부대에서 자체적으로 선정하기 때문에 그 경쟁 또한 치열합니다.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연습을 하는 부대 출연팀들도 되게 많고요. 경쟁력이 꽤나 좀 높은 데는 서로 이제 그 뭐 장르라든가 이런 부분이 겹쳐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잘해야 선발돼서 출연할 수 있으니까
장병들이 에너지를 발산하는 꿈의 무대이자 부대의 단합력과 전투력을 높이는 위문열차. 앞으로도 우리 장병들과 함께하며 한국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최장수 공개방송 프로그램으로서 명맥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장병들이 함께 호흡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코너들을 좀 만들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